웃음을 주던 그녀에게 또다시 악몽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첫 번째 사건. 전현무, 보아와의 라이브 방송 중 술에 취한 보아가 박나래에게 무례한 발언을 했습니다. 방송을 본 팬들은 충격, 그건 너무했다는 반응 쏟아졌죠. 하지만 보아는 곧바로 사과했고 박나래는 특유의 넓은 마음으로 받아줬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박나래의 오십오억 원짜리 고급 주택에서 귀금속과 고가의 명품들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경찰에 도난 신고. 그런데 믿기지 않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외부 침입 흔적? 전혀 없었습니다. 즉, 도둑은 박나래의 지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론. 심지어 이 집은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전 국민에게 공개된 집, 누구든 마음만 먹으면 찾아올 수 있었던 구조였던 겁니다. 충격은 컸고 결국 박나래는 라디오 방송까지 취소했습니다. 박나래님 힘내세요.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